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여부를 판단할 법원 심사가 오는 20일 오전 10시에 열릴 예정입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5부는 윤 대통령의 첫 공판 준비 기일과 함께 구속 취소 청구에 대한 신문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형사소송법에 따르면 구속 사유가 없거나 소멸된 경우 법원이 구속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구속기간이 이미 도과됐고 수사권 없는 기관의 조사와 기소로 인해 위법한 절차가 있었다며 지난 4일 구속 취소를 청구했습니다. 원래 법원은 7일 이내에 결정을 내려야 하지만 신문을 통해 추가 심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윤 대통령의 구속기한은 오는 25일 밤 12시까지로 알려졌는데요. 검찰과 변호인단이 구속기간 계산 방식에 대해 서로 다른 해석을 하고 있어 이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20일 열릴 법원 신문에서 구속 취소 여부가 어떻게 결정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